삼십오 년 교사 생활 마치고 혼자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조카가 갓난아기를 안고 찾아왔어요. 한 달만 맡아달라더니 이십오 년째 연락이 없었죠. 소훈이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정성스럽게 키웠어요. 시골집 팔고 서울로 올라와 온갖 일 다 했어요. 파출부 설거지 학습지 교사까지 했죠. 소훈이는 공부를 정말 잘했어요. 중학교 졸업할 때 모범상을 받았어요. 판사가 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억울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면서요. 대학도 장학금 받아서 다녔어요. 로스쿨까지 합격해서 정말 판사가 됐어요. 소훈이가 결혼을 준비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십오 년 만에 친엄마가 나타났어요. 혼주 자리는 자기가 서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신혼집 지분까지 요구하며 서류까지 들고 왔어요. 이십오 년간 한 푼도 안 보내고 무슨 권리냐고 했죠. 마침 소훈이가 법원에서 퇴근해서 들어왔어요. 친엄마라고 소개했더니 차가운 눈빛으로 바라봤어요. 이십오 년 동안 어디 계셨나요? 라고 물었어요. 어려서 그랬다는 변명에 냉정하게 답했죠. 아기를 낳을 만큼 어른이면서 책임질 만큼 어리셨나요? 법적 자료라며 가져온 서류를 읽어보더니 내용이 전부 잘못됐다고 지적했어요. 이십오 년간 양육 포기로 친권이 소멸됐다고 했어요. 그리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법적으로도 도의적으로도 당신을 엄마라고 부를 수 없다고. 이십오 년 전 이 집을 떠난 순간부터 당신은 그냥 남이라고. 앞으로 접근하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했어요. 결혼식 날 소훈이가 하객들 앞에서 말했어요. 할머니가 저의 인생을 만든 사람이라고. 이십오 년간 온갖 고생하며 키워주신 분이라고. 혈연이 가족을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랑이 만든다는 걸 깨달았어요. 같은 마음으로 아이 키우신 분들 댓글로 서로 위로해요. 진짜 가족의 의미를 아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많은 감동 실화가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세요.